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 공식 카페 영웅시대에 반가운 스케줄 공지가 전해지면서 많은 팬분들의 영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이미 여러 차례 극장에서 임영웅 영화를 N차 관람하신 분들도 극장에서 만나는 임영웅과 안방극장에서 TV로 만나는, 그리고 휴대전화 OTT로 만나는 임영웅의 모습은 정말 다를 것 같다면서 이번 TV조선과 넷플릭스에서 만나게 되는 임영웅의 영화 상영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해외에 계신 팬분들의 떨리는 마음은 상상 이상일 것 같은데요. 그동안 미국과 캐나다를 비롯해 동남아 몇몇 국가에서는 이미 상영되기는 했지만 해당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원정 관람이 아닌 이상 임영웅 영화를 보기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았는데 이번엔 넷플릭스를 통해서도 볼 수 있게 되어 정말 소원 성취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임영웅의 영화 상영은 명절날 가족들과의 대화의 물꼬를 터주는 아주 소중한 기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보통 명절에는 자녀분들의 진학부터 취직, 결혼 등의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알게 모르게 명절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았고, 그동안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서 보는 방송들도 일부 제한적이어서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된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만큼은 임영님을 주제로 선한 영향력부터 다양한 파파미, 까까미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자녀들도 부모님들을 위해 티켓팅에 참전했던 이야기들을 이어가다 보면 명절 웃음꽃이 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임영웅 팬이 아닌 분들에게도 임영웅 노래를 같은 자리에서 들어보며 팬덤을 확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홍보를 위한 귀한 시간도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 채널 구독자분들도 이번 명절을 특히 기대하면서 눈과 귀를 사로잡을 I am Hero the Stadium 영화가 TV조선을 통해 설 명절 당일인 29일에 상영되면 정말 많은 일반인분들도 시청할 것 같다면서 특히 1월 31일 넷플릭스에 공개된 이후에 매일매일 임영웅 볼 생각에 가슴이 떨린다는 반응들을 전해주었습니다. 상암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았고 리사이틀의 감동도 아직 식지 않았지만 이제 I am Hero the Stadium을 통해 안방에서 마음껏 임영웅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할 것 같다는 반응이 전해졌네요. 무엇보다도 이번 임영웅의 넷플릭스 상영은 임영웅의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도약에 큰 밑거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많은 해외 팬분들도 임영웅의 모습을 처음으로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노래는 만국 공통의 언어이기에 임영웅의 감성 충만한 모습과 노래를 해외 팬들도 잘 즐겨주기를 바라며 이번 기회를 통해 임영웅이 글로벌 아티스트로 승승장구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의 설명절에 공개되는 I am Hero the Stadium 소식을 포함해 아이돌 차트 연간 랭킹 4년 연속 1위 소식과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임영웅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리사이틀 영화 기대감 소식입니다. 이번 TV조선과 넷플릭스의 임영웅님의 I am Hero Stadium 영화 공개 소식에 많은 팬들은 이번 임영웅님의 고척 리사이틀 공연도 새로운 영화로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반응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콘서트에 다녀오신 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수많은 카메라가 등장을 하고 임영웅님을 근접 촬영하기도 했는데, 특히 도로코를 타고 팬들을 만날 때 카메라 감독님이 송승을 해서 임영웅님을 계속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전했죠. 뿐만 아니라 드론 등 공중에서 촬영하는 부감샷을 위해서 여러가지 장치가 있는 것 같았는데, 혹시 임영웅님의 리사이틀 콘서트도 영화가 되는 것이 아닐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물론 다양하게 고려해야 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이번 리사이틀 공연에서 선곡된 setlist를 보면 임영웅님의 노래는 물론 여러 레전드 가수들의 명곡들을 선곡했는데 영화로 공개하려면 저작권 이슈가 해결돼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영웅님 노래만으로 이루어졌던 I am Hero The Final과 I am Hero The Stadium보다는 세심한 부분에 대한 논의가 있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저작권 문제 등은 앞으로 협의를 하면 되는 상황이기에 모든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임영웅님의 리사이틀 공연도 공연 실황 영화로 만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든 팬들이 한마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실제로 지난번 임영웅님은 티빙 생방송을 통해서도 공연 내용을 생생하게 전하기도 했는데, 앞으로 영화뿐만 아니라 OTT를 통해서도 공연 실황을 전하는 새로운 시도가 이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지난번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의 경우 누적 관객 수 35만 명을 넘겼고 누적 매출액도 100억을 넘기는 앞으로 아무도 깰 수 없을 것 같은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하며 영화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는데, 조만간 공연 실황 영화의 등장으로 자신의 기록을 자신이 경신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기를 기원해 봅니다. 다음 뉴스는 아이돌 차트 소식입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을 확인했는데요. 임영웅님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연간 차트에서 4년 연속 1위를 차지했죠. 실제로 임영웅님은 아이돌 차트 2024 연간 랭킹에서 총 참여수 2051만 2730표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써 2021년부터 시작해 2024년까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연간 차트 4년 연속 1위의 대기록을 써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확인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2024년 한 해 총 200만 4,389표를 기록해 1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아이돌 차트에서 주목해야 할 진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아이돌 차트 양대 랭킹인 평점 랭킹과 아차 랭킹 두 부분에서 탑10 상위권에 동시에 들어간 유일한 아티스트라는 점인데요. 실제로 아차 랭킹은 가수들의 성적과 화제성을 종합해서 평가하는 지표로 음원과 음반 방송, SNS 빅데이터를 분석해 가장 인기 있는 가수를 보여주는 메인 차트죠. 이 아차 랭킹은 주간 랭킹이 기본인데 이를 1년 동안 통계를 낸 연간 랭킹에서 임영웅님은 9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음원 음반에서 18,406점, 유튜브 점수에서 91,517점, 전문가 평점 랭킹에서 5,480점, 방송 포털에서 80,936점으로 총점 19만 6,339점을 얻었습니다. 한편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은 회원들이 직접 참여해서 만들어가는 인기도를 측정할 수 있는 지표로 여러 항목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평점을 매기는 유저 차트인데 임영웅님은 정말 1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죠. 이처럼 앞서 살펴본 아차 랭킹과 중복으로 탑10에 선정된 아티스트는 임영웅님이 유일한데요. 현재 아이돌 차트 명예의 전당에서는 임영웅님이 상위권 랭킹 차트에 영구적으로 데이터베이스화되어서 그야말로 실력과 인기를 모두 인정받은 아이돌 차트, 양대 차트 연말 등극 소식에 자긍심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콘서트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 공개를 앞두고 지난 2023년에 공개된 티빙 VOD도 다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티빙 VOD가 공개된 시점도 1월 중순경이어서 당시 팬들의 기대하는 마음이 지금과 많이 비슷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1월 말에 넷플릭스와 TV조선을 통해서 공개되는 I am Hero The Stadium은 팬들의 반응이 아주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보이는데 과거 VOD 개봉 당시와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실제로 당시 티켓팅 대기 인원만 80만 명을 넘기는 초절정 인기 콘서트를 거의 무료에 가깝게 공개하는 팬사랑 지극한 임영웅님의 결단이 놀랍다는 보도도 많았는데 많은 수익을 포기하고 팬들과 함께 하겠다는 아름다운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특히 이번 I am Hero The Stadium 역시 영화 개봉 이후이기는 하지만 팬들에게 OTT를 통해서 선보이는 모습이 많이 닮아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당시 공연은 2022년 12월 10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진행된 콘서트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담은 내용이었는데 영시대와 함께 느껴보는 그날의 감동이라는 메시지로 마음 깊이 담았던 현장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끔 했던 시간을 선사해 주었죠. 실제로 당시 콘서트 티빙 개봉은 엄청난 팬들의 반응으로 실시간 검색어도 석권해 주었는데요. I am Hero 앙코르 2022년 임영웅 앵콜 콘서트가 여러 포털에서 1위 검색어를 차지하며 높았던 팬들의 관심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한편 팬들은 이날 VOD를 본 뒤 정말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었는데요. 기존 콘서트 내용을 방송으로 다시 보여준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콘서트를 기획해서 처음으로 방송하는 것 같은 착각을 했다는 반응부터 여러 번 VOD 영상을 반복 시청하니 당일 공연장에서는 임영웅님에게만 집중해서 그냥 지나쳐서 몰랐던 화려한 무대의 모습과 다양한 소품, 그리고 숨겨진 깨알 같은 디테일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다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의견도 전했습니다. 결국 많은 금전적인 수익을 포기하고 팬들을 생각해서 OTT로 방송하기를 결정한 임영웅과 소속사의 통큰 결정에 감사를 보내며 앞으로 평생 영웅시대 평시가 되겠다는 다짐을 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또한 VOD로 콘서트 영상을 보게 되니 그동안 콘서트 티켓팅에 실패했던 아쉬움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며 정말 즐겁고 뜻깊고 고마운 하루였다는 생각이 든다는 반응도 전했습니다. 특히 VOD 공개로 새로운 기록들도 탄생하고 임영웅님의 팬덤이 콘크리트처럼 더욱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느낌도 아주 강하게 들었다면서 임영웅님의 가창력에 흠뻑 빠졌다는 반응을 전했는데 성대가 마치 흔들리지 않는 침대처럼 느껴진다며 무대를 저렇게 뛰어다니는데 흔들림 하나가 없어서 깜짝 놀랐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편안하게 집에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었다며 실제 공연 현장에 있었던 팬들은 앵콜 콘서트를 보며 그날 현장이 더 그리워졌다고 감격해 했었죠. 한편 여러 언론에서도 임영웅님의 VOD 공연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으로 보도해 주었는데요. 이번에 넷플릭스와 TV조선에서도 방영이 되면 다양한 반응을 쏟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당시 언론에서는 초고화질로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방송으로 공연을 보지 못한 팬들의 아쉬움을 달래주고 공연을 다시 보는 팬들에게는 새로운 무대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전했으며 정말 차원이 다른 넘사벽 공연으로 형형색색 응원봉을 흔들면서 외치는 팬들의 함성과 함께 공연 시작 카운트다운이 끝나자 웅장한 선율의 연주곡들이 흘러나왔고 이를 바라보는 영웅시대의 환호성은 극에 달했다면서 특히 고척 앙코르 콘서트는 장르의 벽을 허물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다채로운 장르를 적절히 안배해서 팬들이 좋아하는 음악, 내가 좋아하고 잘 할 수 있는 음악의 균형감을 잃지 않았다고 보도해 주었죠. 특히 고척돔 중앙을 관통하는 무대를 비롯해 뒷면을 가득 채운 초대형 전광판의 등장으로 풍성한 볼거리를 만드는 댄서들의 퍼포먼스는 피상적으로만 임영웅님을 생각했던 시청자들을 또 한 번 놀라게 만들었다며 양질의 사운드부터 모든 것이 완벽했던 콘서트였다고 보도해 주었는데 이번 임영웅님의 I am Hero The Stadium도 정말 놀라운 반응들이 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녈.